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엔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. 제목, 고진감래에 대한 고찰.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? 고진감래란 뭐냐? 쓸고, 다할진, 달감, 올레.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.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한 진리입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저희가 점심밥을 먹지 않습니까? 점심밥 중에서 맛있는 반찬이 있고 좀 맛있는 반찬에 비해 상대적으로 맛이 없는 반찬이 있지 않습니까? 이 반드시 있습니다. 처음부터 맛있는 반찬을 다 먹으면 뭐가 남습니까? 당연히 맛이 없는 반찬이 남지 않겠습니까? 근데 반면에 처음부터 맛없는 반찬을 먹으면 마지막에 뭐가 남겠습니까? 당연히 맛있는 반찬이 남지요. 그거하고 같은 이치입니다. 흔히들 이 고통 총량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예? 고통 총량의 법칙. 그래서 이 고통이 모든 사람들은 고통은 똑같다. 그래서 이 젊었을 때 고통, 예? 젊었을 때 고생을 사사해라. 젊었을 때 고생을 사사하면 나이가 들어서는 고생을 덜 할 수도 있다. 왜? 고통 총량의 법칙이고 이 고진감래란 말이 맞기 때문에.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하냐면, 제가 비염이 있어서 제가 자주 가는 비염 이비인후과 조 박사님이라고 계십니다. 제가 옛날부터 얘기했는데 그 조 박사님이 상당히 저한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좀 취업 때문에 힘들 때도 많이 격려를 해주시고 이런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결론은 고진감래가 맞는 말이다. 물론 예외적인 상황도 있을 수도 있어요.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또 더 고생을 할 수도 있고, 더 꿀 빨고 있었는데 더 꿀 빨 수도 있고, 그거는 예외적인 상황이고 또 그럴 수도 있긴 한데, 대부분이 확률적으로 이 고통을 굉장히 젊었을 때 많이 하신 분들은 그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된다. 그리고 그게 또 나이가 들어서도 도움이 될 수 있다. 왜? 일반적으로 세상에 공짜는 없지 않습니까? 예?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
세상에 공짜는 없다고요. 막말로 설계에서 막 개박봉 받고 막 개같이 굴러도요. 그 막상 또 그 경력이 쌓이고 그 보면 오히려 그게 또 기회가 될 수 있어요. 그런 그 경험이 기회가 될 수 있고, 이 겪었던 환경 같은 거나 뭐 사람 관련해서는 그런 경험이 뭐 비단 뭐 연봉하고 뭐 환경이랑 복지가 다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그게 다 그 마이너스가 나중에 다 그 플러스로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고진감래를 생각하고 고통 총량의 법칙을 생각하고, 이 손해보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손해일지라도 나중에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가 오게 돼 있다. 그것이 제 결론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